한 분만 더 부탁드릴게요. 많이 섞으셨습니다.
135번 축하드립니다.
와, 135번! 거기 계셔요. 원장님 직접 갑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선물 드린 사이에 우리 프랑스 반 친구들이 준비가 됐는데요. 오, 이번에 좀 기대되는 것 같아요. 동극 같고요. 뮤지컬 같은데. 소품도 아주 많이 준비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박수 쳐야 될 때, 그리고 웃어야 될 때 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됩니다. 시작합니다.
아니, 가서 찍어도 돼. 찍어도 된다고.
어머니.
다 앞에 가. 나가서 찍어.
제 어머니는 시장 한 귀퉁이에서 나무를 파셨습니다. 다리도 불편한 몸으로 매일 시장 귀퉁이로 나가
여러분 웃어야 될 타이밍입니다.
그런 어머니가 싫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시장 근처를 지나는 일은 고통이었습니다. 다리까지 불편한 어머니가 갑자기 나를 부르면 어떡하냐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어려서부터 우리 집은 가난했었고 나도 단호 외식 몇 번 한 적이 없었고 일터 나가신 어머니 집에 없으면 언제나 혼자서 끓여 먹었던 라면. 그러다 라면이 너무 지겨웠어. 맛있는 것 좀 먹자고 대들었었어.
자, 짜장면 집에 전화 오겠죠?
못했건 대신
자, 짜장면 배달 왔습니다.
에이 참, 아줌마 짜장면 하나가 하나가. 아이, 다음부터 배달 안 돼요. 빈 그릇은 밖에 두세요. 짜장면 하나에 너무나 행복했었어. 하지만 드시질 않았어.
왜 그러는 거예요?
어머님은 싫다고 하셨어.
아, 몸개그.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중학교 1학년 때 도시락 까먹을 때 다 같이 함께 모여 도시락 뚜껑을 열었는데 불같이 만든 녀석이 나에게 화를 냈어. 반찬이 그게 뭐냐며 나에게 뭐라고 했어. 창피해서 그만 눈물이 났어. 그러자 그 녀석은 내가 운다며 놀려댔어. 참을 수 없어서 울고 날아간 내
어.
여기 뭐야, 여기 뭐야? 이 녀석들이 학교가 사업하는 데냐?
선생님.
니들 둘 다 내일 어머니 모시고 와. 알았어?
자, 어머님 들어오십니다.
다시 이런 일이 없을 거란 믿으셨어.
<laughs> 박수 좀 보내주세요.
그렇게 살아가고 그렇게 후회하고 눈물도 흘리고 야야야 그렇게 살아가고 너무나 아프고 하지만 다시 웃고.
저는 공부에만 매달렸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제가 이토록 초라하고 궁핍한 생활에서 벗어나는 길은 그 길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가끔 어머니가 절룩거리는 몸으로 학교를 찾아올 때면 저는 고개를 푹 숙이고 외면했습니다. 공부를 하기 위해서라고 말하면서 말입니다. 그러면서 속으로 다짐했습니다. 반드시 성공하겠다. 아버지 어머니처럼 초라한 삶은 살지 않겠다. 결국 저는 의사가 되었습니다. 디자인 공부를 얻어 고향을 떠나 대도시의 병원도 열었습니다.
이제 의사가 됐어 이제.
매달 넉넉한 생활비를 어머니에게 보내는 것으로 아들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의사 되기 좀 힘들다.
구질구질한 지난 날이 떠오를까봐 어머니를 직접 찾아가지도 않았습니다.
빨리 좀 입고 와. 시간 없어.
그러던 중 어머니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것도 고향에 있는 모교의 선생님으로부터 어머니의 죽음을 알리는 전화를 받고 알게 되었습니다. 어머니의 집으로 찾아간 저를 맞아주시는 것도 선생님이셨습니다. 선생님은 한동안 눈을 감고 조용히 계시더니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가난하지만 정이 넘치는 부부가 있었지. 어느 날 그 부부는 포대기에 쌓여 버려진 갓난아기를 발견했어. 가난한 부부였지만 아기가 불쌍하다는 생각에 그 아이를 안고 집으로 데려와 정성껏 키웠지. 늘 공사장에 나가야 하는 부부는 아이를 데리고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하곤 했단다. 포대기에 쌓여 새근새근 자고 있는 아기 위로 철근 더미가 떨어지는 일이 벌어졌어. 아기를 구하겠다고 달려든 남편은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고 아내는 다리를 다쳤지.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아기는 다치지 않았단다. 이젠 아무리 울어도 어머니는 다시 돌아오지 않으십니다. 그걸 알면서도 저는 눈물을 멈출 수 없습니다.
난 당신을 사랑했어요.
한 번도 말을 못했지만 사랑해요. 이제 편히 쉬어요. 내가 없는 세상에서 영원토록.
박수 힘차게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사랑해요라는 뜻깊은 교육적인 마인드를 담고 있는 작품, 우리 프랑스반 친구들입니다. 의사. 다시 한번 큰 사랑의 박수! 네. 또 인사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잘 지켜봐 주세요. <laughs> 아, 우리 대단하네요. 프랑스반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함성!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기실로 출발. 우리 의사, 그리고 부잣집 아이, 뭐, 이 친구들만 잘한 게 아니라 자신들의 역할을 충분히 해주어서 이 작품이 아주 뛰어난 작품이 성공도가 완성도가 높은 작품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역시 프랑스반 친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무대였고요. 이어지는 무대.